샬롬 사무엘하 7장 여호와께서 주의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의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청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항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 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내 백성 이스라엘 을 위하 여, 한곳을 정하 여 그를 심고 그를 거 주하 게 하고 다시 옮 기지 못하 게 하며 악한 종 류로 전과 같이 그들 을해 하지 못하 게하 여, 전에 내가 사사 에게 명령 하여내 백성 이스라엘 을 다스리 던때와같지 아니하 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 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하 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네 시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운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그런즉 주 여호와여 이름으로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가트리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셨사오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죽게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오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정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사무엘하 8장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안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르게 하고 줄로 재어 그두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그둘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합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호베 아들소바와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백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세의 사람, 다메세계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 세를 돌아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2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윗색 아람의 수비대를 통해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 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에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 에셀의 골베다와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노을 빼앗으니라. 하마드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 에셀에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함을 듣고 도이가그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무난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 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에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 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녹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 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멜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 왕 르홉의 아들 하달의 세력에서 노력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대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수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일루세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이 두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이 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분아야는 글레 사람과 블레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아멘.